이거 뜯는데 엄청 오래 걸려. 야, 내가 포스터를 보여주겠어. 하나씩 보여줄게. 어, 나 어떻게 하면 좋니, 얘들아? 너무 잘생기지 않았냐? 너무 예쁘지? 나 이거 진짜 내 책상에 걸어놓고 싶은 지경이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거든? 하나 더는 어떡해, 나 진짜. 어떡해, 나, 나 죽어도 돼, 얘들아. 죄송합니다. 아, 어떡해. 너무 귀엽지 않아? 특히 얘 유한이 너무 예쁘지? 와, 애들 너무 예뻐. 나 진짜 이런 애들이 너무 잘생겨서 좋아. 내가 갓 데뷔한 애들을 좋아해. 프로듀스 원오원을 잘 보는데 갓 데뷔한 애들이 너무 잘생겼어. 그래서 아, 진심 잘생겼다. 얘네들이 나의 남친이었... 죄송합니다. 거기까지만 하겠어요. <laughs> 거기까지만 할게요. 우리 이제 마지막 열어볼까요, 우리 친구들? 마지막은, 마지막은 되게 크거든? 근데 뭐지? 아이씨. 유한이 거랑 그다음에 뭐지? 이게 많이 왔는데 뭐부터 열어볼까? 와, 짜잔. 자, 하나씩 열어볼게, 하나씩. 하나씩 보여줄게. 자, 이건 달력. 이건 달력. 뜯어볼게, 내가. 잘라서. 야, 뒤에 봐봐. 얘들아, 뒤에 봐. 이건 달력. 이천이십 년 달력이거든? 내가 내 방에 이거 걸어놓는다, 진짜. 자, 진짜. 아, 하느님 감사합니다, 진짜. 아, 너무해. 이거 봐봐, 뒤에. 내가 일월달씩 보여줄게. 봐봐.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일월달에도, 일월달이 이렇게. 이렇게 우석이랑 형준이 사진 있고, 뒤에 다 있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월달. 어디? 이거 약간 생일 같은데? 아닌가? 아닐 수도 있어. 아닐 수도 있어. 도현이랑 누구지? 죄송합니다. 도현, 도현, 민, 민, 민희, 민환, 민희, 민회, 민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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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희랑 그 다음에 두 번째 삼월달에 김유한이 있지롱. 내가 나의 최애지? 그리고 우석이도 있고. 내가 일단은 이렇게는 보여주겠어. 여러 명이 되게 많지? 나 얼렁얼렁 해야 되거든? 어? 나 또 해야 될 게 너무 많다. 짠! 와, 요한이다. 요한이 꽃길만 걷자, 요한아. 여기 뒤에 보면은 요한아 꽃길만 걷자라는 민, 미니 슬로우 그 세트가 있고, 그리고 야, 너무 예쁘지 않냐? 스티커잖아, 이것들아. 너무 예쁘잖아. 내가 지금 미쳤어. 그냥. 너희 이해해줘. 너희, 너희 내가 미친 거에 대해서 아주 이해해줘. 알았지? 그냥 애들이, 야, 요한이 너무 예쁘지 않냐? 나 이런 애들이 너무 귀여워. 우리 자세히 못 본 거는 내가 미니 영상 알려줄게. 짠. 그리고 마지막으로 책갈피, 책갈피 꽂아놓을 수 있는 프로듀스 원오원이랑 요한이 책갈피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투명, 투명 그거거든? 내가 이거는 내가 다시 영상을 찍을 수 있는 기회가 오니까 이거는 내가 뜯지 말고 남겨둘게. 하나만 뜯어볼까 그럼? 아쉬울 수 있으니까 한번 뜯어보자. 아니다, 볼 수 있으면 보자. X. 김요한, 김우석, 한승우, 송동표, 조승연, 그 다음에 송, 송동표, 그 다음에 얘가, 얘가 송영준이구나. 얘가 송영준, 얘가 이한결, 그 다음에 남도현, 차준호, 강희, 차은상, 아, 차은상, 죄송합니다. 이은상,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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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이은상, 딱 이렇게 있다, 이것들아. 너무 잘생겼쥬. 너무 예뻐. 내가 일단 여기까지가 옥방식이야. 되게 많지. 내가 나중에 미니 영상 남겨둘게. 알았지? 잠깐만.